만약 세상에서 물속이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바다를 탐험할 수 있다면 지금부터 지구에서 가장 투명한 바다 Top 오를 소개합니다. 첫째, 보라카이, 필리핀. 맑은 물과 하얀 모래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곳. 물속이 거의 거울처럼 보여 손을 넣으면 바닥까지 선명하게 보입니다. 둘째, 엘니도, 팔라완, 필리핀. 절벽과 석회암 절벽 사이로 펼쳐진 투명한 바다. 스노클링을 하면 색색의 열대어와 산호초가 선명하게 눈앞에 펼쳐집니다. 셋째, 몰디브. 세계 최고의 리조트와 함께하는 바다. 물이 맑아 마치 하늘이 바다 속에 담긴 듯한 착각을 줍니다. 넷째, 바하마, 엑수마 제도. 청록색 바다와 고운 백사장이 완벽한 대비를 이루는 곳. 바닷속 모래와 조개까지 투명하게 보이는 풍경이 특징입니다. 다섯째, 모리셔스, 그랑베이. 햇빛이 바닷속까지 내려와 투명한 물 위에서 발걸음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보이는 놀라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투명한 바다를 탐험하면 눈앞에 펼쳐진 풍경이 마치 그림 같습니다. 하지만 강한 햇빛과 물반사 때문에 눈이 금세 피곤해질 수 있죠. 아래 링크에서 판매 중인 Floating Sunglasses, Polarized Sunglasses를 착용하면 선명한 시야를 유지하면서 바다 위에서도 잃어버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투명한 바다 경험을 한층 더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